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오래도록 젊음을 유지하고 건강하게 죽는 법에 대해 죽는 법이라는 책에 대해서 제가 좀 서평을 해보고자 합니다. 총 페이지는 10페이지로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았고요. 그래서 해보았고요. 그래서 일단 앞에 보시다시피 지금 뉴욕타임스랑 아마존 베스트셀러 쪽에 베스트셀러이고, 그래서 요즘 좀 핫한 책이라고 합니다. 원래 제목은 장수의 역설이라고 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나라는 좀 더 좀 이해하기 쉽게끔 이런 식으로 소제목을 메인 제목과 교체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이 저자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스티븐 R 건드리라는 분이시고요. 세계적인 심장 전문의시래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예일대를 수석 졸업하시고 300편 이상의 논문과 초록을 쓰시고 21년 연속 미국 최고 의사에 뽑히셨다고 해요. 그만큼 뭔가 좀 유명하고 좀 권위가 있다. 조금 이 말은 그냥 여러분 좀 믿을 만한 정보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목차를 보시면은 이제 노화에 관한 오해와 두 번째 이제 젊어지는 비결에 관하여 여러 가지 설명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어떠한 이제 Longevity Paradox라는 프로그램, 장수의 역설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인 방법론과 레시피도 알려주시고 다양한 것들, 다양한 정보를 공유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분이 약간 좀 인상 깊은 환자분이 한 분 계셨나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디스 모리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갑자기 한 60대로 보이시는 여성분이 딱 병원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신가 보다 했는데, 왜냐면 이분은 얼마나 많은 환자분들 보셨겠어요. 그렇죠? 근데 갑자기 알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분이 90대인 거예요. 그리고 실제 이분이 돌아가신 건 아마도 100살 넘어서 돌아가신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왜 이렇게 건강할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 카이에 로드 하우저라는 이분, 이 영양학자분이 이분의 책을 봤는데 너무 인상이 깊으셨대요. 그래서 이제 그분의 그 주장, 그분의 이제 말씀하신 그 프로그램을 따르셨다고 하네요. 간단하게 예를 들면은 그는 이제 풍부한 이제 비타민 B군이 들어간 식품을 드시고, 설탕이나 white flour 같은 일단 밀가루 같은 것들을 이제 피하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심하셨냐면 이제 결혼을 여러 번 하셨는데 그녀의 남편들이 막 미쳤다라고 말할 정도로 하우저가 말한 식이요법을 철저히 따랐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약간 거기에 이제 되게 좀 인상이 깊으셨다 하고, 근데 지금 여기서 말한 그 Longevity Paradox 프로그램이 그 이디스 모리라는 분이 하신 그 프로그램과 식이요법과 좀 유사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그리고 하나 더 설명드리자면 그 이분이 약간 여기에 인상 깊으셔서 되게 뭔가 블루존이라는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그 장수 마을 있죠. 장수촌, 전 세계 장수촌들에 대해서 많이 연구도 하시고 뭐 논문도 보시고 그러면서 많은 통찰과 어떤 고급 정보를 많이 얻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뭐 막 최근 통계에 보시면은 2014년부터 미국인 기대 수명이 떨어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말 있잖아요. 야, 우리 세대는 한 100살, 120살, 150살까지 살 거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 말이 팩트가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현재 지금 수명이 떨어지고 있는 거 봐서는 뭔가 우리의 지금 현재 현대인들의 뭔가 이 생활 패턴과 식습관에는 문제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기존의 현대의학으로는 해결이 안 된다라는 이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그리고 뭔가 그 심박수 이론이 있어요. 모든 동물은 15억 번의 심장 박수가 뛸 수 있다라고 이 주장하는 그 내용이 있어요. 뭐 스케일이라는 책에서도 이 내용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그 이론에 따르더라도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인간이 그렇게 많이 오래 살지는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 요즘에 제가 이 책에서는 막 동물성 단백질이 안 좋다라고 주장을 하세요. 그래서 저도 약간 이제, 저도 이제 이분을 좀 믿는 편이니까, 저도 그러니까 매번 실험을 좀 해봤는데, 뭐 주말에 이럴 때는 제가 온전히 식습관을 컨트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동물성 단백질 피했는데, 실제로 근데 컨디션이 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충분히 이 비건이 저는 막 우리의 통념과 비슷하게 저도 약간 비건 하면 와, 대단하다. 약간 진짜 굳이 저걸 왜 하지? 뭐 동물성 단백질 안 먹으면은 몸에 안 좋다라는 주장도 많은데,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리고 저는 실제로 그리고 글루텐 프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물론 완벽하게 하는 건 불가능한데 최대한 피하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현실적인 좀 글루텐 프리인데, 그래서 제가 막 글루텐 프리를 한다 하고 그 주장의 근거로 뭐 경험이나 뭐 책들을 몇 개 대요. 그러면 사람들이 되게 약간 비꼬거나 비아냥거릴 때가 되게 많아요. 뭐, 야, 그러지 마라. 야, 그럼 어디 뭐 너 어디 가서 뭐 또 사이비 뭐 어디 빠지기 쉽겠다. 뭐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근데 물론 그냥 그건 저에게는 약간 신호라기보다는 잡음이기 때문에 그냥 무시를 하는 편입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제가 어떤 그 안티프레질이라는 책을 봤는데 거기서 이제 제멜바이스 이야기가 나와요. 이분이 이제 손 씻기의 중요성을 처음으로 약간 강하게 역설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예를 들어서 그 분만병동에서 일을 하셨는데 뭔가 그 시체를 다루는 어떤 팀이 있었대요. 그 팀이 유난히 그 병동에 그 산모들이 많이 죽는 거예요. 아이가 죽거나. 그래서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다가 그래서 아무튼 손 씻기를 아무튼 그 방법을 도입하셨는데 한 20% 가까이 됐던 그 퍼센티지가 갑자기 1% 미만으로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되게 아, 이게 뭔가 보이지 않는 뭔가 무언가가 있다. 아마도 뭐 병원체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문제를 자각하시고 팩트를 보셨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주장을 하셨는데 이제 주변에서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증명할 수 있냐. 이제 이런 이야기 나오니까 그때는 이제 증명이 불가능하죠. 제대로 된 그 현미경 이런 것들이 발달되기 직전 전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 들어서 일단 이 제멜바이스라시는 이 분과 뭔가 저의 처지가 좀 비슷하다 생각했어요. 저도 제가 맞다고 생각하는 어떤 내용이 있고, 근데 다수의 사람들은 개소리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약간 저도 약간 좀 미친놈 소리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약간 이분이 공감이 되었고, 아무튼 그래도 아무튼 저는 약간 좀 세상에 외면 당하지 않을 정도로 적절하게 한번 처세술을 발휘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7번, 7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그 마이크로바이옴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분이 주장하는 게 박테리아가 지구의 산소를 피해 안전하게 살기 위해 사실상 인간을 포함한 모든 동물을 창조했다. 물론 종교계에 <laughs> 계신 분들은 이 말을 되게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의 주인이 박테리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생물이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이 우리 몸의 주인이다. 또는 holobiome이 우리 몸의 주인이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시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건강하게 살려면 그래서 이제 우리 몸 안에 있는 미생물에게 잘해줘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 라고 주장을 하셨고, 이미 미국 쪽에서는 뭐 해외 같은 이런 곳에서는 마이크로바이옴이 이미 핫한 이슈예요. 이미. 그리고 이제 왼쪽 지금 사진 보시면은 이게 지금 국내에서도 이제 그만큼 연구가 좀 활발히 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닥터 자르트라는 뭐 유명한 화장품 회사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요즘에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이런 화장품이 나오나 봐요. 그래서 요즘에 그런 화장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약간 이 미생물과 이 박테리아의 좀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 자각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이분이 쓰신 책 중에서 Plant Paradox라는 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 이 책에 간단히 말해서 외떡잎 식물의 렉틴, 위에 보시면 쌍떡잎 식물의 렉틴이 있죠. 근데 이제 그 인간이 먹으면 안 되는 게 외떡잎 식물의 렉틴이다. 지금 오타 났는데 아무튼 그래서 우리는 이제 쌍떡잎 식물의 렉틴을 먹을 수 있게 우리 몸이 그렇게 진화를 해왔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그래서 질문을 여기 드리자면 현미가 좋을까요? 백미가 좋을까요? 이 질문에 우리의 사회적 통념은 현미라고 말을 합니다. 잡곡밥 먹어야 되고 통곡물 먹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이분은 이제 백미가 더 좋다. 우리 선조들이 뭔가 좀 잘 옛날에 조선시대나 이럴 때 잘 사시는 분들은 다 백미를 드셨잖아요. 우리 선조가 멍청해서 또는 맛이 좋아서 백미를 먹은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이 귀찮지만 우리 몸에 좋다는 것을 경험론적으로 이미 알고 계신 거죠. 마치 제멜바이스처럼. 그래서 결론은 이제 백미가 좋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이제 토마토가 있죠. 토마토 하면은 막 항산화에 좋다, 라이코펜 뭐 이런 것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말을 이제 들으면은 이제 토마토가 좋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분은 이제 토마토 껍질과 토마토 씨앗에 렉틴이 포함되어 있다. 오이도 동일하고 뭐 기타 등등 뭐 감자나 이런 것들에도 포함이 되어 있대요. 가지나 이런 것들에도. 그래서 아무튼 그런 것들을 가지과 식물을 뭐 먹으면 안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고, 그래서 또 막 과일은 몸에 좋은가 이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 당연히 과일은 몸에 좋은 거 아닌가? 뭐 비타민 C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막 하잖아요. 뭐 바나나 좋고. 그런데 과일을 좀 안 먹는 게 좋다. 왜냐면은 과일보단 채소 위주로 먹는 게 좋다. 이 당분 자체가 그냥 우리 몸에 좀 안 좋은 영향도 분명히 있나 봐요. 그래서 과일을 좀 줄이는 게 좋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고, 이제 최종 결론을 내리자면 이제 장내 유익균에서 가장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화학물은 렉틴이다라고 이분이 주장을 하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 제가 이제 결론을 한번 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뭔가 이 방법을 꼭 써야 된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떠한 이제 건강에 관해서 쓰는 솔루션 선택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그 중에서 그냥 선택지를 하나 정도 더 늘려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떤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때 잘못된 선택지만 가지고 선택을 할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몸 상태가 안 좋으시다라면은 이 방법을 한번 경험론적으로 일단 직접 테스트를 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실제로 이미 몇 개월 전부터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미 제 경험상으로는 되게 좋아요. 몸이 되게 좀 머리도 맑아지고 몸도 가볍고 좀 자고 일어났을 때도 훨씬 컨디션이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고, 근데 만약에 지금 몸 상태가 좀 건강하신 분들 있잖아요. 딱히 좀 먹어도 탈 안 나고 막 쯔양 같은 분들은 벤츠나 이런 분들도 워낙 잘 사시잖아요. 몸에 안 좋은 거 잘 드시고. 그래서 그냥 그런 분들은 그냥 사시면 되고요.
굳이 뭐 문제 없는데 뭐 그럴 아직은 필요성이 없잖아요. 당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 뭔가 몸이 좀 안 좋아지거나 문제가 생기셨어요. 근데 그때 약간 이 몸이 이 솔루션들이 다 먹통이 되는 시기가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때는 다시 한번 여러분도 그때는 이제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시는 거죠. 이게 내 몸에 잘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한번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시길 한번 추천드립니다. 예, 장수의 역설 이 책. 그리고 이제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